며느리가 구십 세가 넘으신 아버님을 모시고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. 아버님이 젊은 시절에 열심히 일해서 일구어 놓은 다세대 주택 하나가 있는데 자식들이 싸우지 말고 이 다세대 주택을 잘 나눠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유언장을 작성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. 아버님이 자필로 유언장 글씨를 쓰는 것이 여의치가 않아서요. 이 경우에는 제가 증인으로 참석해서 녹음 유언을 남겼습니다. 며느리와 아들이 자신을 모시고 있으니 조금 더 주고 나머지는 공평하게 나누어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으로 다른 자녀들도 이 유언장 내용에 대해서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. 아버님은 녹음으로 재산에 관한 유언을 남기시면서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내가 죽더라도 꼭 사이좋게 지내라는 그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 녹음을 끝내고 나니까 아버님이 어린아이처럼 막 박수를 치시면서 너무 좋아하셨어요.